네, 더불어민주당 고양시갑 예비후보, 이번에 공천장을 받았습니다. 어쨌거나 아직은 예비후보입니다. 아, 김성회입니다. 저희가 정책 공약 시리즈로 발표하는데 첫 번째 순서로 보시는 것처럼 고양특례시청 원안건립 추진위원회 사무실 앞에서 첫 번째 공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고양시에 여러 가지 문제가 산적해 있는데 그중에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주교동 자리에 지었어야 할 저희 고양시청사, 이것을 이동환 시장이 독단적인 행정으로 백석동 건물에 집어넣겠다라는 말도 되지 않는 발상을 해서 이것으로 동네가 시끌시끌합니다. 아, 받고자 하는 백석동 같은 경우는 백석동 주민들은 별로 원하지도 않는 일인데다가 마땅히 시에 여러 가지 절차와 시의회 동의를 거쳐서 원래 짓기로 했던 그 자리, 바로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에 시청을 새로 만드는 것, 이것이 저의 첫 번째 공약입니다. 아, 물러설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동환 시장은 시민들의 주장도 또 시의회의 의견도 듣지 않은 채 독단적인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저 후보 김성회는 반드시 약속드리겠습니다. 고양시청을 원한대로 바로 이 자리에 꼭 세워서 조기에 착공해서 시청을 새로 지어서 고양시의 균형 발전, 덕양구의 새바람을 일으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 외에도 저희 고양시 원당 지역에서 행할 공약들이 많이 있는데요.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의원님들도 같이 들어와 주십시오. 일단 소개부터 드리면요. 우리 변재석 도의원님, 예, 임홍열 시의원님, 문재호 시의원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자, 저희가 원팀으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국회의원 한 사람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건 없습니다. 특히나 고양 특례시처럼 거대한 시에는 저처럼 열심히 활동하시는 우리 도의원, 시의원들이 민주당 깃발 아래 똘똘 뭉쳐서 아래와 같은 약속들을 이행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저희 고양 은평선, 고양 특례시역을 반드시 만들고 여기에 커다랗게 환승 주차장을 만들어서 지금 저희가 녹색 성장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탄소 중립의 사회로 가기 위해서 대중교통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환승 주차장이 또 필수적인 요소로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건립할 것이고요. 자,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원당시장, 사실 이 지역에서 가장 핵심이고 허파가 되는 원당시장, 지금 재정비가 너무 오랫동안 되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도 저희가 반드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당역 리모델링, 이것도 원래 추진 계획이 있었는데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원당역은 식사동부터 시작해서 많은 지역의 분들이 삼 호선을 타기 위해서 모여드는 지역입니다. 환승 주차장도 확대해야 하고요. 편의시설도 늘려야 되고 언제적 역인지도 모르고 저 낡은 역사를 새로 리모델링하는 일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시재생법 역에 따라서 재개발 문제도 마찬가지로 뭐 국회의원이 마음대로 시도의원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라고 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의 의사를 충분히 들어서 주민들이 판단하실 수 있도록 지원센터를 먼저 만들고 그 안에서 재개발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잘 나누어서 주민들의 뜻을 모아서 지금 개정된 특별법을 통해서 주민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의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원팀으로 싸울 것입니다. 옆에 계신 우리 도의원님과 시의원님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고향의 새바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 공약 발표 시리즈 또 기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